안녕하세요. 만만한 중국어의 중국어 강사 송정윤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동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연말이고 12월 마지막 날이잖아요. 그래서 어제까지 해가지고 총 3편을 제가 올렸었는데 그 3편 조금 정리하는 의미로서 오늘 좀 한마디씩 한마디씩 그거 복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첫 시간에 제가 영화관에서 녹음을 해가지고 올렸었어요. 그때 이제 알려드린 문장이 去看电影,去看电影. 그래서 영화 보러 가요 라는 표현을 했었고요. 두 번째는 你喝什么?你喝什么? 요 문장을 했었고요. 세 번째 문장은 我喝咖啡,我想喝咖啡,我喝酒,我想喝酒 이 문장을 했었어요. 그래서 총 세 마디, 세 마디 정도 되죠? 조금 넘나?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점검을 해봤고요. 마지막 날인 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일 텐데요. 그거에 대해서 이제 중국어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는 중국어로 新年快乐,新年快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新年, 신년이라는 한자고요. 快乐, 우리나라에서 잘 안 쓰는 단어죠. 쾌락이라는 한자의 의미 快乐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新年快乐 하게 되면 중국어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중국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중국 분들이 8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이 8이라는 숫자를 왜 좋아하냐면 이게 재화를 벌어들이다 라는 의미의 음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과 관련한 문장을 한마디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대박나세요 라는 표현입니다. 恭喜发财,恭喜发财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올 한 해 너무 경기도 안 좋고 사는 것도 약간 팍팍하고 하다 보니까 내년에는 좀 恭喜发财 하면 좋겠죠? 여러분들 新年快乐,恭喜发财 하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들 再见.